추미애가 선언했어요. I'm a president running mate. <laughs> 대선에 나간답니다. 추미애가요. 자, 그리고 추미애는요, 검찰 개혁에 말하자면 맹견이고 이랬기 때문에 글쎄, 문재인한테는 애완견, 국민한테는 왕왕 지저대는 맹견, 그렇기 때문에 추미애를 끝까지 데리고 간다. 뭐 이 검찰 개혁 때까지 끝까지 데리고 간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추미애가 어저께 이제 국회에서 국회의원들하고 굉장히 이제 설전을 벌였어요. 그래서 추미애한테 이제 제일 먼저 이제 설전을 시작을 한 사람은 조수진 의원이었습니다. 자, 조수진 의원 굉장히 활약 많이 하고 있고, 이번에 국민의힘에 보면은 조수진 의원이라든가 배현진 의원이라든가 윤희숙 의원, 뭐 나름대로 이 제 몫을 하는 여성 의원들이 그래도 몇 분은 있어서 참 좋습니다. 자, 그런데요, 어제 추미애가 또 이런 말을 한 겁니다. 즉, 이 추미애가 말하기를 윤석열의 50억 원, 이거는 쌈짓돈이다. 그러면서 윤석열이 마음대로 쓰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또 윤석열을 마구마구 갈군 거예요. 제가 보니까 윤석열 총장이 정말 추미애라면은 꿈속에서도 나타나면은 다음날 꿈 깨갖고, 야, 오늘 뭐 추미애가 내 꿈에 나왔는데 오늘 재수 더럽게 없겠네, 이렇게 할 것 같습니다. 윤석열 총장이 지금 이렇게 추미애한테 맨날 들들 볶이고 있는데 뭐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추미애가 때리면 때릴수록 윤석열은 대선 주자 반열에 오르고, 제가 보기에는 이 야권에서는 윤석열이, 저 여권에서는 추미애가 대선 후보로 나온다면은 정말 thank you 할 일일 것 같아요. 너무 고마운 일일 것 같습니다.
이 라이라
라이라는 진보학자죠. 진보 경제학자고 클린턴 행정부에서도 있었던 사람인데, 그런 라이조차도 뭐라고 했냐. 미국의 힘은 어디서 나오냐. 고용의 유동성에서 나온다 이거예요. 뭐 트럼프가 아니더라도 직장에서 you are fired. 이제 그만 나가주세요. 이러면은 요만한 이렇게 박스에다가 자기 소지품 챙겨가지고 그 자리에서 나갑니다. 미국 영화에서 여러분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근데 이거는 미국의 그만큼 고용의 경직성이 없고 고용을 하는 게 굉장히 유동성이 있다. 노동의 유연성, 고용의 유동성. 그래서 또 직장 잡기도 쉬워요. 이렇게 순환이 되니까. 이거는 미국의 힘이다. 진보학자, 좌파학자인 라이히조차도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우리나라는요, 사람 절대로 못 잘라요, 여러분. 그런 점에서 기업에서 이렇게 뭐 희망퇴직이라든가, 사실은 외국 같으면 하나투어 같은 경우는 그냥 이 퇴직을 시키죠. 근데 무급 휴가를 오래 준다고 하면 참 이것도 발목 잡아 두는 거예요. 오히려 이 퇴직을 하고 새로운 길을 찾아보게 하는 것도 이건 미국식 방식이죠. 네가 알아서 너의 리스크를 짊어져라. 근데 우리나라는 일본식에 가깝습니다. 근데 요즘은 일본도 종신고용이라는 건 옛날 말이 돼버렸어요. 자, 율러님 말씀, 우리 앞으로 우리가 자유시장 경제에서 퇴직한 사람들에게서는 제대로 보호해주고 다음 직장을 알선해주고, 이게 이제 고용노동부가 돼야 되는데, 지금 고용노동부는 돈 나눠주는, 말하자면은 아주 웃기는 집단이 돼버렸어요. 자, 이제 추미애가 이제 윤석열에 대해서 이 봉투 뭐 이걸 가지고 막 어저께도 그냥 막 그냥 난리를 쳤는데, 검찰 개혁을 완수해 대권으로 가겠다. 추미애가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12월 8일까지는 만약에 장관직에 있으면은 서울시장을 나가는 등록일이기, 예비 등록일이기 때문에 장관직을 이번에 문재인이가 개각을 하는데 그때까지 이제 그만두든지 해야 되는데, 추미애가 검찰 개혁을 완수할 때까지 나는 고하겠다 이러면서 임명권자가 문재인인데도 나는 고한다 뭐 이렇게 <laughs> 나오는 거예요. 근데 추미애는 어저께 대권으로 가겠다. 그 다음에 추미애로서는 대권 주자로서 자기가 문재인을 이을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 문재인은 뭐 운명이라는 책이라든가 또 뭐 기타 등등의 허접한 책에서 자신이 노무현 정권, 좌파 정권 때 제일 후회하는 게 뭐냐? 검찰개혁을 못한 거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문재인의 머리에는 검찰개혁하고 북한밖에 없습니다. 그런 뜻에서 추미애가 검찰개혁의 완성자 이러면은 나는 문재인의 후계자로서 적통성, 정당성 뭐 이런 걸 갖고 있다. 이렇게 이제 계산을 주판화를 튀겨본 거죠. 그래서 추미애는 검찰개혁을 하고 나서 나는 완벽한 대권으로 갈 수 있는 일종의 인증샷, 인증을 끝내는 거다. 공인인증서 이제 없어지지만 문재인 공인인증서를 받은 거다. 이렇게 생각하는 대통령은요, 기분 좋아야 돼요. 국민이 볼 때. 그러니까 모든 정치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레이건 대통령은 미국 사람들이 레이건 대통령하고 당도 다르고 뭐 레이건에 대해서 뭐 이렇게 불만도 있는 사람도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레이건이 텔레비전에 나오는 걸 보면은 저도 모르게 엄마 미소가 지어졌다는 거예요. 레이건의 그 푸근함, 레이건의 그 뭐라고 할까요?
그 여유, 휴머 이런 것들이 미국인들을 대통령으로서 굉장히 안도감, 든든함을 줬다는 거예요. 대통령은 그래야죠. 추미애가 나오면은 내가 지금 악몽 꾸고 있는 게요? 시방? <laughs> 뭐 이렇게 할 수 있지 않겠어요?
네, 않겠어요?
제가 볼 때는요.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 검찰은요, 세계 검찰에서 힘이 제일 센 건 사실이에요. 기소권과 수사권을 다 같이 갖고 있고 독점이 힘이 센 거죠, 여러분. 검찰만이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이 기소권에 대해서는 저는 그래도 검찰이 갖고 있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만, 이 수사 문제에 있어서는 사실은 지금은 이제 이 문재인 정권 들어가지고 경찰하고 검찰을 똑같이 두는 거예요. 이게 왜 그러냐? 검찰의 힘이 너무 세다가 아니라 검찰개혁이라는 말대로. 근데 그건 검찰개악입니다. 그래서 검찰의 수사권과 기소권에 대해서 어느 일정 부분은 덜어내되 지금 검찰이 갖고 있는 포지셔닝은 지켜줘야 됩니다. 사실은 저는요, 경찰이 기소권을 갖는 거는 조금 걱정됩니다. 우리나라의 경찰의 여러 가지를 겪었고 검찰도 겪었어요. 여러분도 다 아실 거예요. 근데 그 검사가 되기 위한 코스보다 경찰이 되는 코스가 굉장히 쉽습니다. 그러면 쉽다는 거는 어려운 쪽은 더 많이 알아야 되는 거예요. 세상 일에 대해서 더 많이 아는 사람이 주도권을 갖는 것은 당연한 겁니다. 그리고 검찰이 기소를 하는 이 측면에 있어서 경찰이 기소를 남발할 수도 있어요. 저는 그래서 우리나라 경찰 매우 걱정됩니다. 그래서 이 검찰 개혁이라는 거는 지금처럼 추미애가 하는 검찰 개혁은 뭡니까? 검찰이 노무현도 그렇게 털어가지고 자살을 하게 만들었고, 그건 노무현의 변호사로서의 아주 극단적인 선택이지만 매우 합리적인 선택이었다. 이거 제가 얘기한 게 아니라 노무현하고 엄청나게 친했던 사람이 얘기한 거예요. 변호사로서 합리적인 선택을 한 거다. 그 말을 들으니까 소름이 제가 쫙 끼치더라고요. 좌파들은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노무현이 여러 사람 구한 거죠. 근데 그거를 거꾸로 검찰이 노무현을 죽였다. 이 프레임으로 가갖고 지금의 검찰개혁은 복수혈전입니다. 합리적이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께 말씀드리는 게, 닉슨이 중국 공산당하고 합의를 했을 때 사람들이 안도했어요. 닉슨이 우파이기 때문에, 닉슨이 공화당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검찰 개혁도 보수 정당이 주도해서 해야지. 저렇게 좌파 정당이 화풀이 분풀이, 그 다음에 경찰하고 같이 힘을 써가지고 지금은 경찰이 문재인의 애완견 됐지 않습니까? 국민한테는 맹견이 됐고요. 바로 거기에 문제가 있는 겁니다. 네.